알아두면 유익한 한자 성어 계속 살펴봅니다.
네.
뭡니까?
서가 피지.
서과 피지. 서과 피지.
음,
이 서과는요, 서쪽에 있는 오이잖아요.
음, 음, 네.
네, 서쪽에 있는 오이. 이것은 우리가 수박이라고 그러고요.
음,
남쪽에 있는 오이는 남과잖아요. 그건 호박이라고 그래요.
네.
어,
호박.
아, 아,
중국에서. 그러니까 실제 중국어에서, 현대 중국어에서 서과는 수박이고 남과는 호박이라고.
네.
어,
음,
중국 발음으로만 하면 돼.
네.
네.
발음도 비슷해.
네.
음,
수박입니다. 서과, 수박이고, 피는 뭐야?
네. 네.
수박, 수박이고, 요것은 겉이잖아.
가죽 피, 겁, 네, 가죽 겁.
가죽 피인데, 가죽이니까 겉이잖아.
네.
피부할 때 피잖아.
네.
피부가 겉에 있지 속에 있지 않으니까.
네.
수박 겉.
피.
수박 가죽 할 게 이러지 말고 수박 겉 이제 살짝 변해서.
아,
서, 할, 핫, 지.
자, 지자는 뭐예요? 핥을지, 핥을지, 핥은다고.
아니, 네.
핥을지, 핥으니까 아첨한다는 뜻이야.
음,
보통 이 핥는다 말은요, 쉽게 말하면 남한테 너무 핥을 정도로 아첨한다는 의미야. 그러니까 핥는다 말은 아첨한다고 같이 쓰면 돼. 이런 것도 아는 것도 하나의 상식이에요.
네,
우리가 막 비속어로 이렇게 많이 쓰잖아요. 비슷한 말로.
네,
차마 입으로 못 옮기겠는데.
네.
자, 수박, 가죽, 수박, 겉, 핥기 이 말이죠.
서가 피지.
직역하면.
네.
수박이 뭐예요? 서과.
서과, 피, 지, 지,
겉은 뭐예요? 피, 핥기, 핥을지.
지,
과, 지, 피,
서과, 피지. 서과, 피지. 호박, 겉, 핥기는. 남과 피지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런 말은 잘 없으니까 수박이니까 서과, 피지.
남과 피지, 피지.
수박, 겉 핥기라고.
네, 네,
우리 이 말은 실제 쓰죠?
네,
자, 우리 속담이잖아.
예,
네,
이 속담을 한문으로 굳이 번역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음,
한문 번역이에요.
음,
음,
근데 중국어로 제가 이렇게 해본 거고
네,
네, 네,
재미니까. 어차피 공부는 재미있게 하는 거지.
네,
중국 사람이 실제 이거 수간수 그 중에 우리가 그동안 이렇게 많이 했지만 우리 한자 쓴 거 그대로를 중국에서도 중국 말을 바꿔서 쓰는 경우도 있고, 우리는 이렇게 쓰는데 중국에서는 좀 다른 말을 좀 바꿔 쓰는 경우도 있고, 우리 그렇게 비교해서 많이 했죠?
네,
네,
이것은 주로 이제 우리가 쓰는 건데 중국어로 각자 발음을 해본 거예요.
네,
네,
재밌게. 그거 가지고 또 따지시면 안 되시고요. 한문을 번역한 거라고 수박 겉핥기.
네,
자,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어떤 일이나 물건의 내용도 잘 모르고 겉만 건드린다는 것이죠.
음,
이렇게 공부를 할 때 깊게 공부를 한다거나 사람을 판단할 때 깊게 겉모습을 보고 판단 안 하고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는 거라든지, 그냥 어떤 공부의 내용 겉만 봐, 겉만 공부해. 그리고 다 안다 그래. 말하자면 수박 겉핥기, 겉모습만 보고 겉만 공부하고 겉만 살핀다 이런 뜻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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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용도 잘 모르고 겉만 건드린다는 거야. 겉만. 책 제목만 봐.
음,
<laughs> 자, 서과는 수박이고 남과는 호박입니다.
호박,
자, 뭐 특별히 어려울 거 없는데 요거 서자, 선적 서자는 덮으라자고요.
네,
덮으라자가 요거잖아요, 여러분. 요거.
네,
근데 요거 독립적으로 쓸 때는 선역서는 이렇게 쓰고요.
네.
다른 거 위에 쓸 때는 덮으니까 제일 위에 가고 이렇게 써요.
네.
그냥 흔히 그냥 우리가 이렇게 쓰기는 씁니다만 이렇게 선역서로 쓰지만 이렇게 원래 이게 원칙이고요.
네. 네.
뭐 다 덮으라자. 새가 저녁이 돼 새가 지면 둥지를 덮죠.
네.
그래서 둥지 덮는다 말은 덮으라는데 왜 선역서야? 해가 서쪽으로 지면 덮으니까 덮으라고 선역서를 같이 본다 이 말이고요. 독립적으로 쓰면 선역서, 붙으면 덮으라자다.
덮으라.
이거와 같은 거다.
네.
그 말이고, 과자는 여러 번 말했죠. 자, 요렇게 요렇게 오이 넝쿨이 있는데 거기에 오이 열려 있죠.
네.
그래서 오이 과자고요. 그냥 이대로 내리면 손톱 조자고요.
네.
위로 갈 때 이렇게 바뀌고요.
네.
구별하시고, 오이 과자가 들어있으면 대개 고자 아니면 호자가 많이 된다고 여러 번 많이 했어요.
네.
고자 아니면 호자. 오이 과자가 있으면 나온 김에 우리 이렇게 해버려. 오이 과자. 야, 아들자. 아들이 오이밭에 외롭게 외롭게 있어. 외로울 고.
외로울 고.
아들자가 아니고 개견이 있으면 여우호, 구미호, 여우호.
여우.
아들자 있으면 외로울 고, 개견 있으면 개는 짐승을 나타내니까 여우호, 호.
여우. 네.
그럼 요거 있으면 뭘까? 활궁이 있으면 뭘까? 오이과에. 고 아니면 호자라니까?
네.
고 아니면 호야. 짚어봐, 뭐야? 분명히 틀릴 거다.
고.
호예요, 호.
왜?
이번에 고 두 가지 다 말해. 호인데 활처럼 구부러져 있어. 호, 호. 수학에서 호 있죠, 호.
네.
요렇게 호.
아, 네.
호 길이 막 구하라 나오죠.
네.
그 호, 활, 호, 호자, 이거. 활, 호자.
네. 네.
수학에서 호, 호나 호자를 만들어준다 이 말이고요.
네.
피자 가죽 피자는 아니고, 시자는 이게 뭐예요? 이게 혀설자.
말, 혀설.
혀설자 아니에요.
네.
이건 누구누구 시할 때 시잖아요.
네. 성씨.
성씨 시자.
네.
근데 재밌는 게 봐봐요. 요게 한번 봐봐요. 요건 뭐냐면요. 땅이죠, 이거.
네.
땅에 풀 잎이 이렇게 싹이 나 있어, 싹이.
네.
싹이.
네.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복잡하게 나 있는 거야.
네.
땅 위에 싹이고 그 밑에 뿌리가 이렇게 나 있는 거야.
네.
요걸 줄이니까 요렇게 되는 거야. 어?
어.
여기까지 딱 나와.
네.
여기 싹이야, 싹. 여기 뿌리라고.
네. 네.
땅 위에 싹과 밑에 뿌리.
뿌리.
식물의 뿌리.
어허.
그것처럼 성씨가 여러 성씨가 나눠져 있죠.
네.
그래서 성씨씨는 원래 풀, 잎, 뿌리와 싹에서 본따 만들어졌다고 보는 견해가 한 두 가지 견해가 있는데 그 견해가 맞아요. 성씨 씨자입니다.
네.
성씨 씨에 이게 딱 있으면요. 성씨는 모든 것이 근본이야, 근본.
네.
요건 근본 저자야.
음.
이거 낮을 저자야.
네.
어? 요건 밑 저자. 철자다 할 때.
네.
예? 밑 저자에 요거 있으면 대구 큰 집 저자야.
네. 네.
전부 설명했어요.
네.
자, 성씨 씨입니다.
네.
아, 그러면 성씨, 어떤 성씨를 가진 사람이 혀로 핥습니다.
서로 말.
왜 안 되겠어요?
아첨.
아첨하려고.
음.
혀로 어떤 성씨 가진 사람이 혀로 핥은다.
할는.
핥을지 이 정도만 하고요.
네.
그 정도로 혀로 가려운 것을 핥아준다.
음.
개가 사람 우리 막 핥잖아요.
네.
손도 핥고 팔도 핥잖아요.
네.
그렇지. 아침한다. 그렇게 생각하자 우리는. 아까 뭐 그 군번증까지 몰라도
네.
네.
핥을 지자. 아침에 지자예요.
네.
네.
자, 그 뜻까지 했죠?
네.
자, 서과. 서과. 중국 발음은 어떻게? 서과 비슷합니다. 자, 해봐. 시작. 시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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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과. 다 일성이죠?
네.
이게 시.
시과.
구아가 아니고 과.
과.
남은. 남은.
남.
이게 니은으로 바뀌어.
난과.
네, 그대로 합니다. 해봐. 시작. 난과.
난과.
그런데 봐봐요.
네.
이 N자잖아요. N.
네.
네.
N은 니은으로 나잖아요.
네.
어? N 다음에 G, H, K라는 한어 병음이 오면 N이 NG가 돼.
네. 네.
즉 니은이 이응이 돼. 자, 난 다음에 G 왔죠?
네.
이게 난, 구, 아가 아니고 낭이 돼.
나.
낭.
과.
이응이 된다 했죠.
네.
예? 그죠? 근데 이제 이렇게 되고 이성, 사성이니까 아니 일성이니까 꾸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발음해봐요, 여러분.
과.
난과 이 발음이 더 부드러워요. 난과 부드러워요.
난과.
낭이 이응이 부드럽잖아. 그래서 발음 법칙이 생긴 거야.
네.
중국 사람한테 요 말을 하니까 그거 어떻게 발견했는지 자기들 그냥 한대. 너희들은 그냥 하는 거지. 외국인들 공부할 때 이런 거 알아야 정확히 하잖아.
네.
N자 하나병은 N자 다음에 G, H, K가 왔을 때는 N을 NG, 즉 니은을 이응으로 받침, 받침 니은을 받침 이응으로 해줘야 발음이 정확해지.
네. 이응. 네. 네.
난과보다 난과가 훨씬 발음이 정확해.
난과.
부드러웠죠 우리가 발음할 때.
네.
거꾸로 이제 유추를 한 거죠.
네.
이건 해봐. 시과, 난과, 서과, 시과.
시과, 난과, 시과.
비슷하죠. 발음 비슷하죠. 그 다음에 남과는 난과, 난과는 뭐예요?
난과.
남과.
남과가 뭐냐고?
호박.
호박. 그 다음에 시과는 수박, 서과.
수박.
서과.
자, 끝났죠?
네.
다른 건 특별히 할 거 없고. 핥을 지자는 뭘로 핥어?
혀.
혀로.
혀로.
성씨.
어떤 성씨 가진 사람이 그 정도로 아첨한다. 아첨할 지자입니다. 자, 요거 한번 해봅니다. 이거 안 했는데 발음. 자, 서과는 했죠? 시작. 시과, 시과.
시과,
피자는 겉피자, 가죽 피자는 이성입니다. 피.
피.
그래, 핥을 지자는 핥을 지 어떻게 해봐? 슈, 슈.
슈.
자, 그럼 피, 지 해봐. 시작. 피, 슈, 피, 슈.
피, 피, 슈.
의가 하나 더 있어요. 스에 의가 하나 더 있다고.
네.
권설음이라 권설음.
네.
이렇게.
네.
원래는 이렇게 되는데 사성이기 때문에 스가 돼가지고 슈.
네.
자, P, G가 뭐예요? 핥을 지자가 G인데 P, G는 뭐예요?
피지 발음해보라고.
것을 하려다 피.
피지를 발음해보라고.
피슈.
피지를 발음해보라고.
피슈.
자, 비슈.
피슈. 피슈.
성조를 어디다 버려버려. 비슈.
피슈.
비슈.
피슈.
비슈.
슈.
비슈. 의가 하나 더 있잖아 분명히.
슈.
의가 더 있잖아요.
네.
으, 유, 그, 규, 스, 슈, 스, 슈. 어? 분명 으 하나 발음해. 그 으 하나 발음을 더한 게 권설음이라고.
네.
권설음은 혀를 마는 음.
네.
말 권자에 혀설자. 우리나라 사람은 절대 못 내는데 으를 하나 더해버리면 권설음이 자동으로 돼버려요.
네.
세종대왕께서 한글을 만들으셨는데 으를 하나 더 요거는 안 했잖아요.
네.
예? 발음은 우리가 분명히 있어요. 그, 규, 스, 슈 분명히 있는데 요거는 없잖아요. 요거.
네.
제가 만든 거라니까 이거. 만들어서 쓰다 보니까 중국음에서 SHI, CHI, ZHI, RI 이 네 개의 권설음이 물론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성이 있겠죠.
네.
그걸 으를 하나 더 해버리면 각각 스, 슈, 요, 츠, 츠, 츠는 뭐 별로 구별이 잘 안 돼. 치에서 츠 하나, 츠 하나.
슈.
귀로 듣기에 구별이 잘 안 돼. 이것도 마찬가지야. 요거하고 요거 확실히 구별돼. 스, 슈. 이건 츠, 츠, 츠. 얼른 구별이 안 돼. 즈, 즈. 이건 르, 류, 르, 류, 르, 류 구별되잖아요.
류.
이 네 개의 권설음이에요.
네.
1, 각각 1, 2, 3, 1, 2, 3, 4성이 있는 거고 그거 할 때 발음을 으를 하나 더.
네.
슈.
아까 SHI는 시옷이, 시옷이고 CHI는 치우시고 ZHI는 지읒, RI는 리을.
슈. 네. 즈. 리을.
그죠?
네.
그리고 1, 4성은 된소리.
네.
그것만 넣어가지고 발음을 으로 하나 더 넣어주면 권설음이 된단 말이야.
네.
지금 권설음 설명 이보다 짧게 권설음이 끝날 수가 없어요.
네.
으 하나 더 해줘야 권설음이 된다. 안 되는 외국인이 발음 못한 건 제가 발음할 수 있게 했고 한글의 우수성을 살짝 응용해가지고 제가 중국 권설음을 해결한 겁니다.
네.
으 하나 더 해가지고 발음은 있는데 없는 거.
네.
네.
아, 그렇게 되고 서가피지는 수박과 닳기라는 속담을 한문 번역한 거고요. 어떤 일 또는 물건은 내용도 잘 모르고 겉만 건드린다, 겉만 판단한다, 겉만 생각한다. 깊게 공부 안 하고 겉만 딱 읽고 쓰고 생각한다 이 말이죠. 서가 피지 이해했죠? 한번 발음해 볼까요? 시과 비슈 시작.
시과 비슈.
좋아요, 좋아, 아주 좋아. 시작. 시과 비슈 시작.
시과
시과 비슈 시과 비슈 시과 비슈.
시과 비슈.
그게 뭐예요?
서가 피지.
그렇지. 서가 피지가 뭐라고요?
수박과 닳기.
중국 발음으로?
시과 비슈.
그래놓고 5분 지나면 잊어버리면 몸에 없죠. 그러니까 억지로 외우지 말고 우리 발음과 연동해서 외우면 덜 잊어버려요.
네.
자, 다음을 살펴봅니다.
네.